네, 안녕하세요. 파일럿을 연출한 감독 김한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제가 고향이 안동이라서 어릴 때 큰일 있을 때마다 대구 왔었는데 이번에 파일럿이라는 큰일을 들고 또다시 방문하게 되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영화 파일럿에서 윤슬기를 연기한 이주명입니다. 아, 아직 영화 안 보셨죠? 아, 기대 많이 되시겠다. <laughs> 제가 고향이 부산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느낌이 이렇게 좋네요. 대구 몇 번 안 와봤는데 놀러도 많이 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네, 이게 제 그 첫 스크린 데뷔작이거든요. <laughs> 재밌게 관람하시고 어, 재밌으셨으면 입소문도 막 많이 많이 내주시고 에스엔에스 업로드 하시면은 제가 또 좋아요도 누르러 가겠습니다. 네, 즐겁게 관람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정미 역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우, 저도 주명 씨랑 같이 고향이 부산이어서 그런지 좀 가깝고 좀 친근함이 확 드는데요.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기쁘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날도 더운데 어, 저희 영화 보시면서 많이 웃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재밌게 보신 후에는 주변에 즐거운 입, 입소문으로 대구 분들 중에 안 본 사람 없게 좀 저희 영화 좀 해주세요. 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현석 연기한 신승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쉽게도 제 고향은 서울입니다. 하지만 저는 대구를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뭐 대구에프씨의 팬이기도 하고 저도 경기하러 대구 많이 왔었고 제 매니저 형 고향이 대구이고 뭐 감독님 고향 안동이고. 아직 영화 안 보셨죠? 네. 아마 보시면 집에 돌아가셔도 다음 주가 되셔도 계속 생각나실 거예요. 그럴 때는 제가 해봤는데 저도 경험해보니까 두 번 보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다섯 번째 봤을 때가 제일 재밌긴 했었어요. 네, 관객분들께서도 시간적인 여유가 허락이 되신다면 나중에 N차 관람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날 더우니까 건강 챙기시고 항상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한종훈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오랜만에 대구에 왔어요. 오 년 전에는 엑시트, 영화 엑시트 무대 인사로 찾아뵀었는데 이렇게 또 오 년 만에 아, 다시 대구에 와서 우리 대구 관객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여전히 뜨거우세요. 아, 너무너무 가는 곳마다 아주 환하게 뜨겁게 저희를 맞아주셔서 너무나 너무나 즐겁고 행복하게 무대 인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영화가 오늘 백오십만 관객을 돌파했답니다. 예. 그러니까요. 이거 웬일이에요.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예, 저희 영화 이백만, 삼백만 될 수 있도록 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어, 다시 찾아뵙는 그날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네, 올 여름엔 파일럿과 함께 행복한 또 하루 되시고요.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